1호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. 여차저차 혼자 와봤는데 또 기분 좋은 떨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. OT 다 빼고 가는 거. <laughs> OT주 다 째도 상관없겠죠? 잘 모르겠습니다. 왜 이제 와?
아, 아까 그대로 있을걸.
여기였어?
어.
에헤이. 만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
다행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식신로드에 나왔던 곳을 왔는데 맛있게 먹겠습니다.
これ二つください。
네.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뭘,
네. 물 나왔습니다. いただきます. 사장님이 숟가락을 까먹으셨나봐. 개인용 숟가락을 들고 다녀야 돼?
몰라?
그렇진 않아?
그러진 않을걸?
카페 와서 동전 털기 하고 있습니다. 일본말로 주문해줄 거지? <laughs> 왜 웃어?
그럼 뭐였더라? 한국 분이세요? 아, 그래요? <laughs> 복숭아 빙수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. 네. 응? 200원이요?
아마 가지 마.
야. すいません 하니까 예 이러는. 어, 한국 분인가 보다.
재밌긴 해, 아저씨들.
재밌을 것 같아.
아, 근데 막 갑자기 막 계좌지 계좌지 이러는 거야.
왜?
그래서 네? 네? <laughs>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. 나 일본어로 하는 건가? <laughs> 뭐 이게 뭐지?
응.
<laughs> 생각하는데 사진 딱 보여주시니까 아, 개불 이러고 왜 계좌지라는지 알겠어. <laughs> 근데 한 번씩 막 못 알아듣고 이러니까 영어로 말해주거든. 영어를 더 못 알아듣겠어. <laughs> 한국인 있고 그 네덜란드인 있고 나 있었거든. 그리고 막 영어로 말하는데 그 둘이 한국인이니까 영어 좀 알아듣잖아. 근데 <laughs> 알아듣긴 들어 둘 다.
어.
근데 말을 하려는데 일본어가 나와 막.
집에 가고 있습니다.
안녕.
유로 사는 동네에 도착했는데 같은 오사카가 맞나 싶을 정도인데? 엄청 이쁘다. 좋다. 난 글리코상 같은데 안 가도 돼.
여기가 냄새가 나. 근데 여기 한국인들 많이 살아.
아, 진짜로?
응. 그래서 한국어로 써진 식당들도 꽤 많아.
아, 진짜로?
응.
더더욱 살기 좋은데?
그치? 아, 근데 이거 처음에 여기 소개시켜줬을 때 치안이 안 좋아요. 네? 치안 안 좋아요? 한국 사람 많이 살아서 그래요.
아, <laughs> 그래?
<laughs> 그래서 뭐 한국 사람이면 괜찮아요.
응.
이러는데.
응. 도착했습니다, 드디어. 쉣. 미친. 아씨. 뭐지? 너네 야, 일본에서 살아도 너네 방 냄새가 똑같이 난다.
내 냄새.
<laughs> 뭐? 미쳤잖아. 네, 유로집에 왔는데요. 진짜 미쳤습니다. 꿈에 그리던 일본인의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은. 화장실 불 켜져 있는데?
불 켜져 있었어.
어.
아이씨, 내 준비했어.
망했네. 지금 필요한 게 뭐야? 내가 보기엔 빗자루가 있어야 되겠는데?
좀 쓸어야 돼.
응. 밥통인가 저거?
응.
있을 거 다 있는데?
책상, 청소도구, 커튼.
커튼? 근데 오히려 좋은데?
이거?
곧 겨울이잖아 이제.
아침에 존나 하다.
그럼 빨리 눈 떠지고 부지런하게 살 수 있고 얼마나 좋아.
<laughs> 그래도 푹 자고 싶은 날 있을 거 아니야.
그치?
그래가지고
야, 커튼을 사는 것보다 그럼 안대를 사는 게 더 싸지 않아?
그러긴 하지. 근데
하긴 언젠가 여자친구도 생기고 할 텐데.
지금 이 상황은 <laughs> 여기서 두 정거장 오에 혼마치 거기 가면 니토리라고 이케아 같은 데 있고
응. 선풍기도 옵션이야?
저거 눈에 보이는 세 가지 있지.
어.
저거랑 세탁기랑 선풍기까지 해가지고
이거랑 세탁기랑 선풍기.
해서 1년에 35만 원.
어. 근데 뭐 딱 1년만 있을 거니까.
응.
아, 그 모르지 사실은. 1년만 있을지 어찌지.
더 있을 거면은 취업비잖아. 뭐 <laughs> 영주권 생겨버리면 사야지 뭐 그때는.
응. 좋네. 와, 씨, 부럽다. 너 뭐 학교 다닐래?
응?
너 학교 다닐래?
나는 재료카드 가질래.
어, 바꾸자. 사진만 파면 되는 거 아니야? 야, 좋다. 저 얼마나 있었지? 한 달?
한 달 좀 안 됐지.
어때?
슬슬 감흥이 없어지는. 근데 여기 들어올 때는 갑자기 설렘이 좀 있었어.
응. 아, 진짜? 유로의 일본 생활이 순탄할 수 있기를. 바로 앞에 편의점 있네?
어.
진짜 좋다.
현세과에.
저희는 모시기 한인타운 가고 있습니다. 오사카에도 한인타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?
네.
저는 몰랐어요. <laughs> 왜 다 닫혀 있나요?
모르겠어요.
다 닫혀 있습니다. 이유는 모르겠지만. 근데 신기한 거 많다. 김치, 와플.
항아리 김밥.
아니야? 김치.
와, flex. 와. 한국 온지, 일본 온지 한 달밖에 안 됐으면서.
너 한 달 동안 고춧가루 없이 살아봐.
그래?
매운맛 없이 살아봐. 다시다는 무조건 있어야 돼. 내일 라면 먹을래?
한국 라면? 응. <laughs> 이게 새끼야. 집에 왔습니다. 장보고. 저희 이렇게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. 야우 아니 <laughs> 야소 야우 스시.
야우.
책상이 없어서 박스에서 먹어야 돼요. 책상 후원 부탁드립니다. 오사카 사시는 한국인 분들 계시. 여기다가 사케 딱 찌끄리고 잠 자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안녕히 주무세요.
Good night.
잘 먹겠습니다.